와, 덩어리다. 오, 이랬네. 런커다, 이거.
안녕하세요. 부자배스입니다. 예. 우리가 오늘 온 곳은
대호만.
당진으로 왔습니다. 당진. 요즘 당진이 핫하다 그래가지고 며칠 전까지 우리가 경상도에 있다가 충남권으로 오니까 날씨가 엄청 좋네요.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야? 너 당진 오면 맨날 꽝치잖아.
아이,
자, 이번이 31번째 지금 여정인데요. 오늘은 과연 몇 마리나 잡을 수 있을지.
10마리는 싹 가능지 않네.
대호만 왔으니까 런커 해야지.
런커? 런커.
대호만에서 런커를 한 마리도 못 잡아봤습니다. <laughs> 날씨가 엄청 좋은데 늦여름이라고 해야 되나? 초가을이라고 해야 되나?
초가을 같은데 아침에 엄청 추웠어.
와, 추운 건 아니고 해는 엄청 밝게 떴는데 엄청 시원합니다. 자, 우리도 아트베스 형들처럼 한번 해볼까?
뭐가?
자, 그럼
카.
가! 푸시!
나 오늘 카이젠 쓸래요. 카이젠. 카이젠 리그? 촤촤촤촤촤. 스피닝으로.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포인트 해창지 수문. 저번에 여기서 no sinker로 많이 잡았지?
음.
많이?
음.
물이 많이 흐르네.
음.
저번에 아우, 빡쳤어.
싹 가능해. 응.
이거 싱커만 먹자.
아니야. 이거도 먹을 거야. 스피닝. 어. 아.
Yummy, yummy.
아빠 한 마리 잡았다. 와, 덩어리다. 어, 이랬네. 런커다, 이거. 사자 후반인가? 사이즈 한번 재보자.
무거워.
우와. 아, 런커는 안 되네. 빵은 되게 좋다.
45.
와, 빵 진짜 런커 빵인데.
와, 뭐 되네. 자, 달달달을 할 때는 안 감지.
음.
멈췄을 때 감는 거야.
아, 그래요?
달달달 하면서 상승.
음.
그 다음에 폴링에 감고, 달달달 하면서 상승.
아, 그래요? 어, 엄장수 프로는 달달달 하면서 감는데.
그건 이제 중층으로 계속 오는 걸 연출할 때는 이런 식으로
네. 어.
떨면서 앞으로 오는 거거든. 이렇게 내 앞으로 오잖아, 이렇게.
네.
근데 이게 지금 가볍잖아.
네.
목도리 가볍기 때문에 폴링 속도가 느리단 말이야, 이렇게.
네.
폴링 속도가 느리니까 감으면서 오면은 계속 물 위에 떠와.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떠와서 안 돼.
어. 네.
그러니까 폴링을 기다려주고,
네.
캐스팅 했어.
네.
그럼 지금 폴링하는 속도를 기다리는 거야. 1, 2, 3, 4 이렇게 기다려.
음.
어느 정도 바닥에 가라앉는 시간이 있거든.
음.
그리고 감으면서 달달달 다시 폴링. 감으면서 달달달 폴링. 이런 식으로.
음.
라인 끝을 항상 주시해줘야 돼.
음.
아, 빠졌어. 네, 여기는 우리 부자배스가 1년 전에 왔지. 여기 1주년을 기념해서 그때 그 기억으로, 좋은 기억이죠. 마리수 했던 그 포인트에 왔습니다. 여기는 당진 대호만 대호대교 밑에 빠지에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작년에 마리수를 좀 많이 했지. 아주 좋은 추억의 장소이기도 하고, 여기 왔는데 네꼬리그의 반응이 좋네요. 카이젤인가?
카이젤.
응. 카이젤하고 지금 다운샷 쓰고 있는데, 여름에는 다른 거 없고 지금도 이렇게 치는데 블루길인지 배스인지 모르겠어요. 바로 한 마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약간 그거 같아요. 생기는 거. 저 뭐야, 엄마 사오는 바다 물고기 있잖아. 아, 바다인가? 그 노란색 튀겨 먹는 거. 저 이름 뭐더라? 저 있잖아요. <laughs> 엄마 시장에서 사오는 거.
그게 뭐지?
그 바다에서 그 저기 <laughs> 딱 그거요.
조기 새끼? 자, 대호만 조기.
어마어마한 짜치배스.
대호만 조기.
<laughs>
좋아.
아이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이고. 짜치배스. 귀엽다.
자, 같은 자리에서 카이젤리그 과연 고기가 나올 것인가요?
네. 한다.
응, 좋아. 똑바로 해.
폴링 시키고 지금 이지랄하고 내려가고 있을 거야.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 오케이. 지금 이렇게 땅바닥에 누워있어. 지금 이렇게 하고 달달달달달 힘 주니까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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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죠? <laughs> 달달달 폴링 시키고 폴링 시키고. <laughs> 왔다. 왔나? 아닌가? 턱 쳤는데.
응,
왔다.
응. 꺼. 오케이.
안돼, 들어가지마.
오케이. 천천히. 야,
저가. 우와, 위터 딱 걸렸어.
어,
아, 내 원 내놔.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만있어.
부자조기.
부자저기. 아, 알았어. 나 바늘 찌르면 너. 아, 바늘 너, 내가 바늘 한 대 찔리면 너 진짜 집에 못 가. 나랑 같이 병원 가야 돼. 아유, 새끼, 새끼. 오, 달, 달, 달 하니까 안 때리네요.
응.
작다, 되게. 귀여운 사이즈요. 대호만. 대호만 배스. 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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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스. 대호만 배스. 부자 배스. 달달달.
자, 이번엔 제가 카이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이젤 간다!
지금 폴링 시키고 있겠죠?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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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겠죠?
달달달 달달달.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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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우와! 오, 사이즈 커 보이는데요?
쉐키, 쉐키.
오! 크다, 크다, 크다! 이야, 한 바퀴 감는 거 아니야? 라인? 그 점프해서 한 바퀴 감은 것 같은데. 어허. 피딩, 피딩. 네. 되겠어? 중간 같은데? 어디요? 이 중간에, 중간이야. 한 바퀴 더요. 중간.
됐어, 됐어.
나왔다, 나왔다. 와. 야우.
오, 사이즈 좀 큰데?
사이즈 좀 큰데?
이야.
이야, 이게.
카이제.
우와, 빵. <laughs> 얼마나 처먹는 거야. <laughs> 빵 봐.
오, 라인에 걸려 있었어.
우와.
Yes.
와, 이 배 봐. 얼마나 먹는 거야. <laughs> 카이제.
카이제. 정확하게 딱 걸렸어, 위턱에.
위턱에.
카이제. 무게를 재볼까?
무게.
대호만. 흔들지 마.
귀여워.
대호만배스. 이 장면 어디서 떠오르지 않아?
<laughs>
어? 우리 초창기에 이렇게 한번 찍은 적 있지?
네.
네. 당진에서 지금까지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요. 1년 만에 당진 우리가 옛날에 왔던 포인트부터 한번 쭉 한번 낚시를 해봤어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기 삼봉저수지부터 해창지, 그리고 여기 대호대교 밑에 또 상류까지도 한번 쭉 해봤는데 역시 지금 뭐 시기가 시기인 건지 모르겠는데 덩어리는 나오진 않네요. 거의 짜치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채비도 네꼬리그랑 다운 샷 위주로 이제 굉장히 finesse하게 해봤거든요. 주한이는 요즘에 카이젤 리그에 지금 재미가 들려가지고 카이젤로 마리수는 했습니다.
카이제.
근데 너무 작아요. 지금 이제 해가 떨어지고 있는데 벌써 이제 7시 정도 되면 해가 이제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가을 시즌이 돌아오고 그러면은 겨울이 되고 이제 낚시할 수 있는 올해 한 해도 좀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저희가 1주년을 맞이해서 작은 선물 드린다고 이벤트를 하긴 했는데 사실 댓글이 많이 안 달려가지고 좀 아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멈추지 않고 계속 배스낚시 할 거고요. 주한이도 열심히 또 이제 내년이면 고등학교 올라가는데 마지막 중3 한 학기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저희는 인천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